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피스 네트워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계속 빠지기만 하다가 드디어 가격 잡히기 시작했죠. 저점 부근 이탈까지 없었기 때문에 오, 이러면은 여기를 딛고 이렇게 쌍바닥 그리는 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위치에서 핵심으로 짚으면 좋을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의 하락을 만들던 미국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란 악재가 완벽하게 해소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등 시작이다라는 건데, 근데 이거를 그냥 지켜만 보고 있다면 너무 아쉽잖아요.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소개드렸던 종목은 무엇이었다? 정확하게 이십사 년 오월 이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이십칠 분에 펀디엑스 팔백이십칠 원에 구백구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최근에 하락을 만들었던 가장 큰 악재, 금리 인상 가능성, 이 부분이 그저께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고 나서 완벽하게 해소가 되었죠. 한데 그 전에 뉴욕 증시에서 꾸준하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던 블랙록의 이티에프에서 자금 유출이 계속됐습니다. 근데 금리 인상 가능성이 해소가 됐다라고 하더라도 뉴욕 증시는 끝났으니까 매수를 하고 싶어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생각했죠. 아, 뉴욕 증시 열리면은 무조건 이티에프 다시 반등할 가능성 높게 될 것이고, 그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순간부터 당연히 시장 바닥 찍고 올라갈 가능성 높겠다. 자, 그래서 수급이 가장 많이 들어온 종목 위주로 딱 봤는데 펀디엑스가 어땠었다? 바닥 확실하게 짚으면서 역헤드앤숄더의 모습 보여주려고 하고 있었고, 그리고 핵심 구간 돌파까지 하면서 안정적으로 자리까지 잡는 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고, 정확하게 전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걸어 두셔라 안내를 드렸는데, 요번에 조금이지만 확실하게 찍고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물론 이후에도 다시 한번 힘 모아서 올라갈 가능성 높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놓고 본다라고 하더라도 걸어만 놨어도 몇 프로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십이 퍼센트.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반등장에서 또 하나의 단타를 성공했고 바로 다음 종목 들어갈 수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펀디엑스를 바라볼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떨어졌을 때 또 사갖고 수익 극대화를 해보셔도 되는 거고요. 그런데 펀디엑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자, 이십사 년 오월 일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이십일 분에 헤데라 백삼십삼 원에 백사십팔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이 종목 어땠죠? 어제 이 구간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다음에 백사십팔 원 보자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백오십오 원 넘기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되었죠. 그럼 얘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만 걸어놨어도 십이 퍼센트 나오게 되었었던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딱 이틀 만에 두 종목 먹고 나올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럼 앞으로 지금과 비슷한 성과를 몇 번 더 낸다면 최근에 조금 힘들었던 것들 다 만회하실 수 있게 될 거고, 그만큼 보다 편안한 마음으로 현 시장에서 좋은 성과를 낼 가능성 높아지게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준비해놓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시면 저와 함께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잘 봤다, 덕분에 조금 더 퀄리티 있는 매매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피스네트워크는 뭐하는 종목이다? 금융데이터 특화 오라클 프로젝트. 한마디로 시장이 좋아지고 이 데이터를 많이 이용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된다면 피스네트워크 결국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동안 계속 빠지다 보니까 이 데이터를 이용하려는 사람도 줄어들다 보니 피스네트워크의 가격도 하락을 피해갈 순 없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일단 당장 미국만 하더라도 시장의 하락을 만들던 내용이 에프오엠씨 여기에서 혹시 금리 인상 가능성 나오는 것 아니냐라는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어제 파월 의장이 뭐라고 했죠? 정확하게 우리 금리 인상 고민도 한 적 없고 앞으로도 가능성 굉장히 낮기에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다. 자, 그러면 어, 시장을 누르던 요 악재가 해소가 됐네 볼 수 있죠. 거기에다가 유럽 지역에서 비트코인 매집을 은행 단위에서 이티에프 구매하고 있다. 이 내용 보여주고 있고요. 중국은 단 이 거래 만에 홍콩에서만 삼천억 가까운 금액이 이티에프에서 매집이 들어왔다. 이야기 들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생각을 해야 되는 게 하락장에서 이 일 동안 삼천억을 매집을 했다는 거거든요. 그럼 상승장에선 얼마나 더 올라갈까요?
훨씬 이 액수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피스 네트워크는 지금 바닥이 잡혀가는 시그널들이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풀리면 어 비트코인 얼마 만에 반등이야? 쭉 올라갈 가능성 높겠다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장사가 잘 되는 게 이제 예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한숨 돌려도 괜찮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차트 디테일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약간이나마 이탈했다 회복을 했어요. 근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뭘까요? 개미들 아마 여기서 되게 많이 털렸을 겁니다. 그래서 거래량도 실제로 여기서 많이 나왔어요. 그렇다는 건 어? 고래가 매집했네. 거기다가 이틀 연속 이걸 반복한 데 이어서 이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도 나왔네. 그럼 여기부터 추세가 이렇게 달라지는 그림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높겠죠. 그럼 일 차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다? 과거에도 이십일선까지는 갔습니다. 그럼 이 검정색선까지 가는 걸 일 차로 보시고 만약에 돌파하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가는 게 정석인데, 근데 보통 요즘에 나왔던 종목들 패턴을 보면 육십일선까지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러면 아 그냥 여기까지 끌고 가도 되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를 이 차 목표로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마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그때는 추세에 맞춰서 수익 극대화하는 거죠. 추세가 이탈하기 전까진 홀딩, 특정 라인, 볼린저 상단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가다 이탈하면 매도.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피스 네트워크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는지를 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는데 잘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역시나 걸리는 부분이 있다면 혼자 하는 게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일 거예요. 근데 헷갈린다라고 해서 이제 다 힘든 거 버텼는데 손을 놔버리면 나중에 갔을 때 되게 아쉬운 상황이 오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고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피스네트워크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이거 전략 다 작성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면 이거 보시면서 하나씩 맞춰가시면 될 정도로 제가 가장 신경 쓴 부분이 뭐다? 차트 디테일 잡는 거. 어차피 큰 흐름은 잡혀가고 있습니다. 그거는 그냥 바뀌는 게 있는지 정도만 체크해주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써놨으니 여러분들 취향껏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잘 봤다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내 종목만 지금 조용한 것 같은데 다른 종목들 하나씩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면 너무 아쉽죠. 그런데 지금 시장의 하락을 만들던 악재는 거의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해소가 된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아쉽다라고 해서 손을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이를 따라가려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왔던 종목은 뭐였다? 이십사 년 오월 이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이십칠 분에 펀디엑스 팔백이십칠 원에 원까지 보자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자, 최근에 악재는 연준의 금리 인상의 가능성, 이게 대두됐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정확하게 어제 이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고 나서 파월 의장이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해서 그냥 아예 일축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면 어 이것 때문에 시장이 빠졌는데 당연히 빠진 거에 대한 반발 매수세가 나올 가능성 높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한데 최근 코인 시장의 가격을 결정하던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뉴욕 증시가 마감이 됐기 때문에 매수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뉴욕 증시 열리는데 이 호재는 계속된다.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저점 매수. 그러면 아, 반등하겠네. 그래서 최근 가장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던, 힘들어왔던 종목들 위주로 분류를 한 다음에 현재 시점에서 좋은 걸 딱 봤는데, 그래서 저는 최근에 인상적인 종목들을 기준으로 놓고 보고 최근 바닥권에서 펀디엑스가 어땠었다? 어깨, 머리, 어깨 짚으면서 역헤드앤숄더로 자리를 잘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매집도 보여주고 핵심 저항라인 이십 선을 돌파하고 자리를 잡는다? 안 들어갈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며 구백구 원을 제시를 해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약간의 시간이 흐르긴 했지만 어떻게 되었다? 결국 구백십 원 넘기는 모습을 보여주며 아, 구백구 원에 벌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수익 달성 완료가 되었겠구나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찍자마자 빠졌기 때문에 매도를 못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팔더라도 뭐다? 이만큼 수익이고, 그리고 힘이 굉장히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으로 좀 더 지켜보신다면 여기 올라갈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전혀 나쁜 게 없겠죠. 거기에다가 이 전날엔 무슨 종목이 있었다? 오월 일일 수요일 바로 전날에 헤데라 백삼십삼 원에 백사십팔 원 보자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다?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나서 백사십팔 원 돌파하면서 백오십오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는 달성이 된 거죠. 그럼 지금 단타하기 너무 좋은 장세에서 이렇게 먹고 나오고를 반복하다 보면은 지금 조금 내 본진에서 손실이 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만회면 어떻게 된다? 마음의 편안함을 얻을 수 있게 된다. 그럼 그 편안함은 자연스럽게 매매의 퀄리티를 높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힘든 시장 이겨나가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기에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가장 여기에서 제가 신경 쓴 부분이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답장 문자 받아보시고 내 취향에 맞으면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잘 봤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